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건 노가다인가 마술인가. 2019년 전국 코인 마술대회. 안녕하세요, 마술사 김치입니다. 전국 코인 마술대회 세 번째 게스트는 김경덕 마술사입니다. 김경덕 마술사는 세계 마술대회에서 오리지널상과 클로즈업 부분에서도 입상을 한 실력파 마술사입니다. 오리지널 마술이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전국 코인 마술대회로. 난 트와이스보다 코인 마술이 더 좋다. 난 클래식팜 9개를 자유자재로 컨트롤한다. 난 김민영 마술사보다 더 미친놈이다. 난 코인 마술의 신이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2019년 전국 코인 마술대회 참가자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들어와. 전국 코인 마술대회를 도와주실 스텝 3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스텝으로 참가하신 분께는 대회가 끝나고 마술사분들과 같이 식사도 하고요. 마술 카드라든지 마술 도구도 선물로 지급을 하고요. 이번에 처음 나온 김치 동전 마술 DVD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부끄러워서 아직 안 봤어요.